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구독자가 50명이 되었네요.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게임들 재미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방치형 게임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영웅을 소환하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유머러스한 오프닝부터 이 게임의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네요. 전략적인 유닛 소환과 스킬 사용이 관건입니다. 독특한 그래픽만큼이나 특이한 캐릭터들이 많이 있네요. 중간중간 꽤 어려운 퍼즐 느낌의 스테이지도 존재합니다. 자신만의 전략으로 재미있게 플레이해보세요. 게임 제목처럼 멈추지 않는 방치형 RPG입니다. 캐릭터는 특성으로 분류되고 고유의 스킬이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총을 사용해서 그런지 전투가 화끈하네요. 스킬도 수류탄, 화염 방사같이 시원한 연출로 이루어집니다. 알아서 잘 싸우는 캐릭터들 덕분에 유저는 편하네요. 한 필드 안에서 이동하면서 전투가 이루어지는 연출도 인상적입니다. 해골 병사를 전면에 내세운 방치형 게임입니다. 하지만 엘프 마법사가 더 눈에 띄네요. 화면 상단에는 실제 전투가 꼬물꼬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단에서는 캐릭터를 키우고 유물을 소환하는 일을 하는데요. 방치형 게임의 정석을 잘 구현한 모습입니다. 나름의 개그 요소도 적재적소에 있어서 재미있네요.
Yes. Bingo! Give me a break, thank God.
감옥을 운영하는 방치형 타이쿤입니다. 실제 감옥 안을 보는 듯한 느낌의 화면이 독특하네요. 다양한 죄수들이 골치 아픈 행동들을 하는데 대단하네요. 하지만 이것도 결국 사업이라 수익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컨셉과 상황 덕분에 묘하게 독특한 게임이 되었네요. 가끔 탈옥이나 폭동이 일어나니까 마음의 준비를 해두세요.
방치형 액션 RPG입니다. 익숙한 화면 구성인데요. 게임 이름에 던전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어두운 느낌입니다. 대비되는 밝은 UI가 분위기를 반전시키네요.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잘 싸우지만 가끔 스킬 사용도 필요합니다. 다양한 장비와 스킬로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 보세요. 스킬 이펙트가 꽤 화려합니다. 저 회오리를 보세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